어, 아니 엇갈면 네? 아 어? 기가 맞아? 정가야, 정가. 이거는. 2번 문제를 해 풀려면요. 1 5번맞았어요 네? 그거안할 거예요. 자, X0, Y0라는 그런 점이 있을 때 네? 자, 직선이 뭐, 이렇게 있습니다. 뭐? 16번이요. 16번이요? 번? 지금 써있는데, 지금 써있는데. 이건 내 게임이야. 자, 응. 자 집중, 집중, 집중. 한 점씩 그 떠들기 시작하면 이게 내가 뭐라고 했었지? 지 속된다고 했었지? 어? 어, 어 집중하세요 이거 니네 네. 기출문제였습니다. 오, 어, 행복해. Right. 자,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결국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내가 구한다 그러면은 이 d 라는 식이 이렇게 튀어나다 그랬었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댓값 ax0 더하기 by0 더하기 C. c가 된다. 그럼 이게 왜 이렇게 유도되는 지한 번은 내가 증명을 때려줄 거야. 한 번은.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이거랑 이거의 거리를 측정하고 싶잖아. 그 일반적으로 가장 간단한 모델은 뭐겠어? <laughs> 여기 수선의 정직구. 발을 내 정직고. 이, 이 수선의 발. 이 좌표가 뭡니까? 이 좌표가 뭡니까? 과연 그러니까 전과 전 사이의 거리로 내가 저 D가 된다라는 걸 표현을 해주면 이 D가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X0-Y1의 전체 제곱 Y0-Y1의 전체 제곱이 된다. 근데 내가 지금 원하는 거는 여기 안에 우리가 알고 싶은 이 결과식 안에 이 1번이랑 1번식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어, 이게 포함이 안돼 있어. 그러면 어떻게 든지 간에 얘를 없애야 돼. 얘를 셀에서 없애야 돼 그럼 어떻게 없앨 거냐 자첫 번째 식 x1이랑 y1이 이 직선상에 위치한다 ax1 더하기 by1이 c를 더했을 때 일단 0이 된다 성립 해야 되겠지 첫 번째가 그다음 두 번째 <laughs> 어쩔 뭐가 <수가> 있어 <laughs> 없앨 수 있는 장치를 계속 만들어야 돼 왜냐면 내가 쓸데없는 걸 지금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좀 생각을 해봐 각이안나아이디어 아, 아이디예요. 아, 링이요이 아, 아, 영어 수행이야아 진짜.. 아사단 나누지 말 말하기 언제야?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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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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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럼 그래, 나이하고 그래. 아, 수직 수직. 뭐, 어. 이거 어떻게 말 거야? 시작하고 잘. 이거 어떻게 거야? 아쌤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하는거아 무슨 직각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은. 직각 이거 어떻게 말 거야? 직각 이렇게 평행. 어떻게 할 거냐고. 아 곱하면 마이너스 아, 아, 그래! 오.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야? 오좋 직선의 기울기 얼마야? 이게 높야 뭐, 어.. 마이너스 A분의 어 아니야. 마이너스 B분의 A죠. 아 B분의 그러면 은이 점과 이점 사이에 내가 뭐냐? 기울기를 구합시다. 아, 그럼 기울기가 아. 있듯이었지 변화량과 변화량의 비. 예. X0 마이너스 X1분의 Y0 마이너스 Y1이 뭐가 나와야 돼? 주직선이 수직관계니까. a 분의 b라고 나와야 되는 거 보입니까? 야, 다 틀려. 다 틀려. <laughs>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b 분의 a니까. 이렇게 <laughs> 두점 사이에 내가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어. 수직 관계가 되려면 곱해서 마이너스 1 관계가 되야 되니까 a 분의 b가 돼야 되겠지? 그렇지. 어. 그럼 여기서 보니까, 오, 어? 여기 지금 뭐야? 얘, 얘. 오, 어? 내가 원하는 아이가 여기에 있고 어. 여기에 있는 친구. 그렇지. 오, a랑 어, 이 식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요. 봐봐. 내가 얘네 위치를 뒤바꿀게. 뒤바꿔도 똑같죠 어차피. 그럼 식이 아, 이렇게 아. 나올 거야. <laughs> a분의 x0 마이너스 x1이네. b분의 y0 마이너스 y1이란 거 그럼 이게 뭔지 모르지? 이게 정확하게 뭔지 모르잖아. 그럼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이거. <laughs> 이거를 일단은 저기 식에 쳐넣고 싶지. 이 녀석을 뭔지 아, 모르니까 비례상수 k라고 주겠습니다. 비례상수 k라고 요렇게또 도로코다란 문제였어. 그럼 날 믿어. 날 믿어봐. 한번만 믿어봐. 얘가 일단 치 이렇게 바뀔 거야. x x 원이 ak가 되고, 그다음에 y 0 y 마이 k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자 저기 이 식에다가 이게 집어 넣어보게 내가. 자 a 제곱에 k의 제곱 더하고 b 제곱에 k의 <laughs> <laughs> 제곱이 돼. 보입니까? 뭐야? 그 이식을 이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laughs> 루트 k 제곱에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된다. <laughs> 그렇지. 그러면 이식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네. 절댓값 k의 루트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된다. 오. 왜냐면 루트 k의 제곱이니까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럼 이제 어, 키는 어. 바로 이 녀석이네. 어 뭔가 비슷하게 <laughs> 나왔어 지금 구조가. 와. <laughs> 비슷하게 나왔지 거의 다 왔어. 그럼 도대체 이 절대값 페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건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아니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A는 저거. 갔다 갔다 A 봐봐, X0 봐봐, X0 내가 했지. 아직 이 1번식 사용했어, 안 했어? 대입만 해줬지, 지금 식을 만들어 놓고 지금 사용을 안 했지. 이제 여기서 아. 사용을 해줘야 돼. a는 k만 해줬 <laughs> 여기에서 이거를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보면 x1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나오지. x1이 x0-a, k가 됐다 y1이 뭐 나와? y0-bk가 나오지. <laughs> 여기다가 k 입 대입하면은 AX0-A제곱의 K에 BY0-B제곱 K에 C가 0 이렇게 나오지 그렇지 맞아? 그럼 내가 원하게 뭐야? 이 K K를 여기도 K나 나고 여기도 K랑이 있으니까 식이 이렇게 나오네? AX0-BY0 더하기, 더하기 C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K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튀어 나오지? a 제곱하기 b 제곱분의 a x 제곱하기 b y 제곱하기 c가 됐다 그럼 이걸 어떻게 <laughs> 해주는데? 그럼 C 이렇게 나오네? 절대값. 절대값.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의 a x 제로 더하기 b y 제로 더하기 c가 된다. 그리고 루트 a 제로 플러스 b의 제곱. 그럼 절대값이니까 분모 분자의 각각 절대값으로 내가 얘를 쪼개도 상관 없지. 이야 멋있다. 내츄 빅토르 쓸 필요 없 근데 애당초 얘는 절대값 쓸 필요가 없는 게 어떻게 당초가 실수니까 실수의 제곱을 하고 실수의 제곱을 하면 절대값을 씌워주나 많아. 근데 얘는 루트 에제곱위치 어. 펴지는 상태니까 약분되면서 저식 그대로 딱딱 치워 나와. 이 소소히 문제로 내도 그렇게 크게 부담 없지. 사실 <laughs> <이제는 좀> 많이 큰데 <laughs> <laughs> 부담이 있을까? 어. 근데 이건 한국의 <laughs> 어. <부담이> <laughs> 실제 로 수치 문제로 나왔었어. 너 실제 수치 문제로 나왔었어. 예전에 신선이시마 그전에 오식이 전이에요. 선생님 신선? 네 그분 오시기 전에 2015년도 기출문제 보면은 이렇게 어, 미리 알려줬을 거야 아마 그때 그때 당시에 아마 선생님이 낸다고 미리 예고했을 겁니다 공부를 하시라고. 그래서 교과서에도 보면은 이렇게 증명하는 내용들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이거를 너네가 웬만하면은 어떻게 이 문제를 어떻게 이거를 변형해서 만들냐면은 어, 이렇게 변형해서 만들어내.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는 식이 가. 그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이식 이식 이식? 이식? 뭐 이런거? 뭐 이런거? 이런 여기에 뭐 나를 이렇게 뚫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들어가는 식이지 여기에 들어가는 이식을 뭐 다라고 뚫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가나다 뚫어놓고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가는 보기로 알맞는 것을 보르자 다음은 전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다음 가, 나, 다, 간에 들어갈 알맞는 수식으로 고르는, 뭐 골라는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laughs> 이거를 외우라는 게 아니야, 이네 보고. 게 네, 네, 네. 이거 외우는 거는 내가 외우는 거고 얘네는 이거를 보고 아, 이 과정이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왔구나. 그냥 여기에서 필요한 과정만 이해를 하면 된다고. 근데 그 과정이 되는데. 이게 고뭐 기상천왕이에요? 어, 아, 아 이게 기상천왕이예 스페셜 미션 이렇게, 이렇게. 그 그러니까 얘가 이게 조금 약간 특이하 아, 아, 않나죠 아, 이게? 음, 이게 음, 어, 어, 자 그리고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막, 공식을 제가 얘기한 거고요 제가 어 제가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짧아봐 짧아봐 <laughs> <잘잘> <laughs> 자 이것도 외우셔야 됩니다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 평행이야 평행이야 평행 왜 이렇게 뒤에서 자꾸 떳으시지? 왜 이렇게 자꾸 뒤에서 떳으시지? 뭐야? 너야? 선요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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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질문이 있는데요. 네, 질문 가세요. x는 0일 때, 그게 y축이잖아요. 네. 네. 기울기로 이건 뭐라고 표현해요? x는 0이요? 네. 기울기가 정의를 할수 없다고 얘기해요. 그게 뭐, 뭐, 뭐 무한도 아니에요? 그냥 이게 무한대라는 거는요. 이거 잘 알아셔야 되는데 자, 이런 기호를 보신 적이 있을 거야. 메뉴스 딥. 이 예. 원대라는 예. 예. 네. 표현법은요, 값이 아니야. 내가 값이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변화수 없는 수. 이거 값이 <목소리> 아닙니다 <목소리> 숫자도 스페이... 그냥... 이거 숫자도 음, 뭐... 아니야. 이거 숫자도 아니야. 값도 아니야. 이거 뭐냐면요. 어... 이거는 어... 어... 상태입니다. 상태. 이건 I N G 라는 상태야. 그냥 무슨 뜻이냐면요. 증가 상태가 증가 상태. 증가 상태야. 값이 아니고요. 증가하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수학적인 기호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딱 점을 찍었는데 딱 0.1초 지나고 나서 보면 여기 있 거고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값을 매길 수 없다는 뜻이에얘 정이 불가야 그래서. 그냥 증가하는 상태라고 정의하는 거야. 는뭐 영어로 이렇게 상태야 상태 증가하는 상황수 그래서 값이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태라고 얘기를 해 이거는 우리가 기울기가 없다고 얘기하지 그데 뭐냐 밑변으로 높여서 해야 되는데 비는 얼마야 0이 야니 0? 그럼 얘보다 살짝 놓져 있는 거거든요 이런 뜻이지 기울기 가고 0 1분의0.5 이런 뜻이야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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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이런듯이야 근데 얘보다 살짝 더 기울어지면 얘가 더 기울어지겠지 와 기울기가 왜 이렇게 봐봐 이거 만약에 0인데 이거 숫자 셀수 없으면 이렇몇조안아 이런 값으 나오겠지 금속은 2개야 살짝만 더 기울어져 0이 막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붙는다고 계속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붙는다고 밑도 끝도 없이 그러니까 얘는 상태야 그냥 값으로 매길 수가 없는 거라고 계속 커진다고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분모가 영, 거의 진짜 말도 안 되게 작아지기 때문에 분자는 1로 고정돼 있잖아 분모가 계속 작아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정의 자체가 계속 커지는 상태가 된다고 그래서 나중에 대학교 가시면요 이거랑 비교되는 아이가 누구냐면 바로 이런 아이가 있어 3 이거 우리가 이럴 때 윕실론이라고 그러거든 그뭐 알아? 이거는 뭐냐면 엔트리 생각하시면 돼요. 엔트리. 이거 작아지는. 이 예, 얘는 계속 작아지는 상태야. 저기 그리스 문자. 작아지는 아, 상태입니다. 참, 얘는 계속 커지는 상태야. 아, 이거 디크리징이가인크리징이야 그래서 얘는 그냥 쉽게 말해서 0으로 가고 있는 거 계속 0으로 가는 거니까 작아지는 아이지. 이왜 하고 있지? 진이 <laughs> <있지는 웃음> 이상한 얘기 하지 말라고 자꾸 이거 봐요 이거 왜 읽어봐요? 갑자기 희진이무부워하이가시간이 시험 언제 봐알오어잘봐잘봐잘봐 집중해야 돼자 평행한 두 직선이 있을 때이 직선을 그대로 내가 이렇게 놔둘게 ax 더하기 b y 더하기 c는 0이라고 놔둘게요 그 다음에 평행한 직선을 자, C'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C'라고 표현할게. 자, 퀴즈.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내가 측정을 했어. 정거석. 이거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지. 근데 평행한 두 직선이야. 얘는 거리가 항상 여기서 측정하든, 여기서 측정하든, 여기서 측정하든, 여기서 측정하든 다 똑같지. <laughs> 똑같지. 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모델이냐면은 이 모델에서 x y 를 지나는 직선을 이렇게 그린거야. 쉽게 말하면. 이 d를 구하면 그 d가 얘랑 똑같겠지? 그 예? 그치? 이 d가 얘랑 똑같을 거야. 쉽게 말해서 임의로 <laughs> 내가 점 하나 잡았을 때이 부분에 절댓값 ax0 더하기 by0 더하기 c 이렇게 된다. 근데 이 x0, y0라는 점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지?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 보입니까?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이 시기 뭘로 바뀌어? 이렇게 바뀌냐요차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여기 있는 요 식이 아, 마이너스 그렇죠. C'가 되니까 삼수함 값의 차로 바뀐다고요 이게 증명이에요? 그니까 러 이거 하나 외우고 있으면은 얘는 그냥 덤으로 따라오는 거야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요 분모는 똑같은데 분자가 조금 달라지지 얘는 대입한 형태 식이 나오는 거고 그 대입한 형태의 식을 이렇게 상차하면 설 형태로 변형한 거야 <laughs> 외워야, 외워야 돼 이거 외워야 돼 외워야 돼 그럼 그 멍청하게 한점 하고 그 정지까지 올라가는 게나을 아니 그니까 원리가 그건데 원리가 그건데 아무튼 자 그리고 잘봐 여기서 또 모의고사에서는 어떻게 이 문제를 또 변형해서 내는 거는 위인직선 자이 직선이 있어, <laughs> <이직선> 있어. <웃음> <웃음> 거리가 d가 되는 직선의 방정식을 평행하게 만들었을 때그 평행한 직선이 몇 개입니까라고 물어보면 몇 개가 되겠어? 두 개. 두 개가 되겠지 그냥 그이쪽에도 음, 있지만 아, 여기까는 어, 너색이 다 없어. 세계로 아, 하나. 어, <laughs> 거리가 같은 아이지. 여기 아이지만 <laughs> 여기도 있다고 해들아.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절댓값으로 표현되어 있지? 그럼 내가 원하는 건 뭐야? C'를 구하라는 게 목적이잖아. 그럼 이 값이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5라고 나오고 이 값이 예를 들어서 5라고 나왔어. 그리고 이 값이 뭐 예를 들어서 3이라고 나와있어. 그럼 C'가 될수 있는 게 위아래로 항상 두 개가 생긴다. 어, 거리가 같은 평행한 직선은요. 항상 얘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생긴다고. 그럼 만약에 직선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생긴다는 것이 항상 거리가 같은 직선, 평행하다라는 가정하에 됐어. 네. 한 번은 보셔야 돼. 요 어쨌든 결론은 뭐냐면은 얘를 외워야 된다라는 거지. 이걸 외우셔야 돼. 그렇지 a 제로하기 b 제로에 절대 a x 0로하기 b y 0로도하기 시가 된다. 그리고 평행한 두 직선은 분모는 똑같은데 분자 가삼각형로 <laughs> 바뀐다고. 그리고 대입할 때 그냥 대입하면 안 돼. 반드시 얘네가 만약에 이렇게 돼있어야 된다고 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2x 더하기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3x 더하기 4y 더하기 5가 0이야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예를 들어 가고 9x 더하기 12y 더하기 15 3, 3 이렇게 돼있어 이렇게 돼있으면은